맥주가 있나 소주가 있나.
아니 제가 나갈게. 아유.
근데
아니 이거 뭐 근데 이거 이거 뭐예요?
안 돼요. 작가님도 못 나가시고 저도
나가라는 거야. 나가.
아유 그냥.
대사, 대사들 연습 좀 해.
방으로 슝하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방으로 슝하고 있지.
이게 왜요? 이렇게 가니까 이게 이가 있어야 되거든. 벌써 말하기 전에 나와 있어야 돼. 어.
네.
근데 남친 있냐?
없어.
어, 사진 뭐야?
아, 전 남친.
전 남친. 야, 헤어진 사람 사진을 왜 두냐? 어? 어, thank you.
너무 조, 너무 잘 맞춰서 해도 씬하고 어울리지 않는 어떤 액션들은 이 역할의 캐릭터나 본인의 캐릭터에서는 좀 아쉬움이 남아서 하는 이야기였어요. 근데 attitude나 또는 이 사람이 어쨌든 늦게 이쪽에 들어와서 이제 뭔가 도전하려고 하는 거에서는 어떠한 방법으로 가야 좀 영리하고 똑똑하게 갈 수 있을지가 궁금했던 거예요, 사실은.
아, 네.
방으로 방으로 슝. 야, 브로콜리. 이거 살까?
방으로 하고 슝 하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거 되게 알아듣기 쉬운데 그것도 아주 쉽고 재밌게. 아, 그리고 작가님. 그리고 작가님은 아까 거기 강팩하게라고 쓰셨죠?
나가. 네? 슝 나가라고. 이 흔한 말로 잘리는 거야. 나가. 나가 이 새끼야.
아, 아니 저 싫어요. 못 나가면.
좀 다른 고민들 해보라는 거지. 같은 템포로 가지 말고 뒤에서는 좀 다른 모습도 보여주면 잘 준비한 거는 맞는데 좀 다양성에 있어서 좀 어디는 내 템포로 가져가고 또 어디는 아니게 가져가고를 선생님하고 하는 공부를 더 여기에
그냥 저걸로 합시다. 그냥 원래대로 합시다. 그냥 할 수 있을 거야. 그냥 원래대로 다시 할게 이제 이대로.
틀하지 않으시고 격양된 감정을 담아내는
그대로
미안해.
더 이상 범죄도 아니고 그게 뭐?
아, 이게
안녕하세요. 말해도 되죠? 네. 당하는 것보다 공격, 말하는 게 공격하는 게 우리가 편해요. 네. 오늘 저 레벨 테스트 나왔습니다. 아, 할 말이 없네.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저요?
잘.
잘.
어, 떨려요. 긴장돼.
작품의 구도와 씬 배경 때문에 일상 저 미워하셨잖아요.
그래, 그건 맞아. 네 감각에 감탄할 때가 많았지.
알았어. 그렇게 안 살게 할게. 일단 가자.
나한테 그런 호칭 쓰지 말아요. 신경 써서 준비한 거니까 실망스럽진 않을 거예요.
왜 말 안 했어? 어? 왜 말 안 했냐고?
우리 엄마 아빠가 너 하나만을 위해서 희생하라고 날 낳아준 건 아니거든? 연우가 뭐라는지 알아? 나처럼 살고 싶지 않대!
좀 여유 있게. 왜 그런가 하면 아무리 여유 있게 해도 그 에디팅 편집할 때 짧게 한 거는 감독이 해볼 재간이 없어. 길게 한 건 짧, 조금 짧게 자를 수가 있거든. 근데 이제 너무 이게 바트게 이렇게 탁 받아갖고 좀 여유 있게.
그, 그래서 그 발음에 대한 생각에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좀 앞을 보고 정확하게 한번, 그러니까 시선을 이렇게 뭔가 옆으로보다는 조금 더 스트레이트로 자꾸만 던져보시라는 이야기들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야 자꾸 이렇게 힘이 좀 생기실 것 같거든요, 연기에.
무서운 거예요? 아니.
깜짝 놀래게 하는 거 아니야? 어, 깜짝이야.
어, 왜?